네, 요번에는 서울에서 이 주 동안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서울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제가 살던 동네니까 사실 그, 특히 특별히 뭔가 해야 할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사람들 만나고 먹을 거 먹고 또 재밌는 거 놀 거 놀고 그렇게 했던 게 거의 전부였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보드게임 하러 갔었는데 회기에 괜찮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 여기가 좋았던 게 여섯 시간 이상 하면 무제한인가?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게 있어서 좋고, 또 덕수궁도 갔어요. 경복궁에 야간 개장을 노리러 갔는데 그게 다음 날부터라더라고요. 그래서 거길 못 가고 덕수궁을 대신 갔는데 덕수궁도 굉장히 아름다웠어요. 천 원인데 이렇게 관람료 진짜 뽕을 뽑는다라는 느낌이 많고, 또 청계천도 갔었는데 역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예요. 청계천은. 무료고 서울에서 제 집에서 어디서든 갈 수 있고 또 한적하니 좋고 또 자연과 어우러지고 이너 피스를 찾고 싶을 때 갈만한 곳인 것 같아요. 을지로도 갔었는데 을지로는 좀 너무 비쌌어요. 하, 진짜 그 음식점도 비싸고 카페도 비싸고 그놈의 인스타 감성이 뭔지 그것 때문에 너무 물가가 미쳐 날뛰더라고요. 그래도 뭐 한 번쯤은 갈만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또 어디를 갔었냐면 그 다음에 김포를 갔었어요. 김포는 친구들을 만나러 또 갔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어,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김포에 살고 있어서 또 친구들과 만나러 갔었습니다. 에, 특별했던 건 여기 갔었을 때 기사님이 공항철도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뭐랄까요, 마음에 종을 울리게 만드는 그런 감동적인 멘트를 하시더라고요. 뭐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, 좋은 일은 어땠고 나쁜 일은 어땠고 막 이런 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좀 그 소박한 그런 내용이 되게 힐링이 저에게 되었습니다. 아, 아직 한국도 뭔가 정이 남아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네요. 홍대도 아, 두말하면 잔소리죠. 홍대는 워낙 많이 가고 또 젊은 애들도 많고 여기가 좋은 게 어, 위치가 적당해요. 뭐 경기도에서 오는 애들, 뭐 인천에서 오는 애들, 뭐 서울에서 오는 애들 다 만나기 좋은 장소예요. 어, 그리고 또 음, 뭐 방탈출, 보드게임 카페, 노래방 뭐든 다 있으니까요. 가서 그냥 즐기기만 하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전 여기 요번에 두 번이나 왔었는데 제가 요즘 추구하는 여행의 방향성은 가성비 그리고 뚜벅이 여행인데 여기가 딱 그렇게 하기 좋아요. 일단은 걸어 다니면서 길거리 구경하는 게 재밌기도 하고 또 이따가 나올 뭐 버스킹 뭐 춤추는 거 보는 것도 재밌고 루프탑도 있는데 무료로 갈 수 있는 무신사 테라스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데 가는 걸 저는 되게 추천드립니다. 또 마로니에 공원도 제가 좋아하는 곳 중 하나인데 중고등학교를 이 근처에서 나와서 그런지 이쪽으로 많이 행사가 잡히기도 했던 적도 있고 또 뭔가 공부가 잘 안 될 때에 그냥 뭐 힐링하러 온 적도 몇 번 있었어요. 그렇게 그런 여름날 밤의 그런 바이브가 되게 저는 인상 깊고 또 그렇게 추억이 남겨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. 또 홍대도 치킨버스라는 그 치킨집 갔는데 거긴 되게 사람이 적어서 좋았어요. 마지막으로 음, 신중동에도 갔었어요. 역곡도 갔었는데 역곡은 제가 학교를 나와서 그런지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이기도 하고 또 이 근처가 굉장히 걷기 좋은 곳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쪽도 제 개인 취향에 좋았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